반가워요.
예, 유나 여기,
엄청난 트롤 아까 걔 아니냐?
어?
유나 여기 있네.
아니, 걔 엄청난 트롤이었나? 근사한 트롤 막 이런 거 아니었어?
아, 그런가?
어, 맞아. 근사한 트롤.
국회 파시염.
이런 젠장.
졸린곰.
잘하는 애들.
어딜로?
정면
왼쪽.
정면 정면.
갈게.
키. 오른쪽으로 가나요, 또? 아이고.
정면 가자 그냥.
음.
자리야 개피 였었어.
1벤 넣을 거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라인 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겐지 필인데 저거.
라인 컷.
오른쪽에 못 잡겠지?
불사, 불사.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나이스.
아유, 명중률이 80%네.
역시 역시 맥크리 고수구만.
이거 손가락 10개만 있어도 돼.
다행이다, 열가락 있어서.
10가락.
약간 블라스터가 뭐야, 승자?
블라스터?
모르겠지?
이게 뭐야?
메르시한테 있는 거긴 한데.
그거 날개.
메르시 총 이름. 총 이름. 총 이름 아니야?
궁이요?
아, 그런가?
아, 총? 아, 맞는 거 같다.
총이 아니면 날개 이름인데. 자리야 잔다.
랑 대박기.
야, <laughs>
아, 같이 죽었다.
<laughs> 아이고, 잔다.
해봐요.
네. 아이고, 정면 석양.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라인 싸워, 라인 싸워.
앞으로 가야 되는데?
네.
라인 재웠어요. 망치 박아도 돼.
방벽 뛰면, 아이고.
아씨, 우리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Nice, nice, nice.
부캐팟이 아닌가 봐.
어, 아닌 것 같아.
먹어, 먹어. 아니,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 망치.
이건 아니야.
<laughs>
망치 썼어?
어,
어디다 썼어? <laughs>
괜찮아, 금방 모으면 돼.
그냥 두 명
너의 패기를 보여준 거야.
아,
의미 없는 궁을 썼다.
윈스 나왔어요.
라인 빠지고 있어.
그냥 쭉쭉 갈 것 같은데?
백팟도 아니고.
아나 출발.
응. 쭉쭉 간다. 응.
나이스, 와.
너무 너무 미안해지는데 지금.
하지만 난 가차 없다.
와, 그게 맞지.
아, 죄책감이 사라졌다.
아니, 뭐야?
죄책감을 덜어줬어.
본캐 팟이라며.
어,
이런 기분이.
그냥 본캐 넣는 거야? 본캐, 본실력? 아이고. 저긴 힐러 뭐뭐였어?
그것도 모르겠어.
어, 나이 못 본 거야.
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야, 랭커 애들은 금화 4400 애들도 가지고 놀던데.
맞아.
다르대 하는 게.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어쩜 그래.
참, 진짜 4400.
금방 올게. 난 갈래.
참, 참.
아니, 오균이랑 너랑 누빠랑 금화일 때 3인큐 했다 개 털렸다며.
맞아요.
아, 금화 3인 큐? 우리 마따기들 빼고 했을 때?
아, 맞아, 맞아. 전설의. <laughs> 난 딜금이었어.
항상 백도어는 남겨둬야
2층 안 갈 거야?
내 자존심이야, 그거. 내 자존심이야, 그거.
2층 안 갈 거야? 여기서 할 거야?
그래도 될 것 같아.
여기서 될 것
<clears throat>
놀랐어?
내가 그래서 그때 눈쟁이한테 반해가지고
어,
걔는 정큰데 파라를 따더라고.
어.
라인님, 아나 위치 보고 담장 앞으로 가지 마세요.
네,
아나 뒤에 2층에 있어요.
네,
겐지, 라자, 맥, 모이라,
오케이.
아나.
아까부터 있었는데.
얘네 오른쪽으로 들어갔다.
시벌.
왼쪽 가나?
오케이.
나이스 샷.
할 게 없는데.
먹어볼까? 압박해볼까? 한 명 없는데?
네네네.
일단 궁게이지 먹으러 가자.
힐 밴.
해킹 시작.
겐지.
위치 변환 완료. 살 것 같아.
나 솜브라한테 꽂으면 어떡하지?
빨대 꽂힌 제
무서워.
진정한
잘못.
그니까 무서워.
진정한 양악.
나 찾는 거야? 아, 금방 올게.
아나 힐 좀요, 아나 힐 좀요.
훨씬 낫네.
아, 나 상관.
라인님 빼야 돼요.
네.
오른쪽 겐지 돌아요.
안녕.
해킹, 해킹. 아이, 쬐어.
아이고, 까비요.
어, 상거리.
온다.
한번 갈게요.
아, 괜찮아.
가도 되겠는데?
왼쪽 겐지.
오씨.
어?
오.
앙.
뭐야, 이게.
적을 쫓아주세요.
아, 용을 썼는데 애들이 들어갔어. 패작인가?
아니, 겐지가 밀려서 들어갔어. 자기 쪼니까.
안녕. Apagando las luces. 있어봐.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너 1배? 뭐, 걱정은 안 되지만.
응, 응.
¿Me extrañaste?
뭐야, 질 줄 알았는데. 완전 이겼네.
왜 못 들을까?
우리가 다 쪼고 있으니. 죽이니까 못 들어오죠?
He vuelto.
그니까.
망했다.
아이고, 씨.
야, 제가 와서 묶여줬어.
그러니까.
어, 라인, 라인, 라인. 아!
아이고.
라인, 라인, 아이고.
어떡하냐. 우리 둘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난 죽었지, 뭐야.
나 여기 있어.
갑자기 뽕겐지 다 쓸렸네, 또.
위치 변환 완료. Mucho mejor.
비비나요? 안 되겠다.
나 보고 싶었어?
아, 근데 되게 둔피가 밴되니까 되게 게임이 클린하다.
살 것 같.
아, 그러네.
어.
아, 그 싫어.
우리가 수비를 덜 즐겨.
아, 둠피 개 싫어.
아, 둔피 이런 게 없네. 너무 심했어.
아, 뭐야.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맥이 원래 있었나?
아, 뭐야, 왜 이래. 어?
금방 올게.
달벤, 달벤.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 훨씬 낫네.
서가지고 그냥 뒤지시는데.
아니, 애들이 안 쳐요.
뭐 하나 재웠어요?
<laughs>
<laughs>
애들이 안 쳐.
아, 왜 이렇게 웃겨?
애들이 용을 너무 좋아하나봐. 용한테 못 가서 안달이야.
들어가요, 막.
상그래, 너 어디가?
자리야 여기 있어.
이따가
아,
여기 자리야 좀 잡아줄 사람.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요.
응.
나 저 졸린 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제 아이디 되게 많아.
아, 많아요? 아.
뭐야?
네.
야야야.
너무한다, 너무한다.
야, 야! 뒤에 겐지.
어이구, 아, 아니, 아니.
아, 미친. 우리 왜 들어온 거야?
오, 빤스런.
아,
어쩌다.
어이씨. 자리야 살았어. 개 부러워.
개부럽다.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한 명 잡고 죽는다!
금방
아, 아유, 씨, 저 개피인데.
아, 미치겠다.
완막해서 빨리 끝내고 한 판 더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맞아요, 그 낫지.
예.
EMP 망치?
누가 앞으로 간겨.
오케이, 확인.
이 라인 잘리면 안 돼요.
EMP 망치래.
네.
나 있어, 나 있어.
콜하시면 갈게요.
EMP 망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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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른쪽 모이라. 아, 아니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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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와.
안 돼!
곧 올게.
괜찮아, 다 죽이면 돼, 다 죽이면 돼.
나
아이고.
뒤에 겐지.
있어.
아, 나 진짜.
라인 개핀데?
아, 좀 늦었다. 살릴 수 없어. 오케이.
이제 여기서 이제 무조건 막자. 1분.
네.
트랙 감도 왜 이렇게 빨라?
나 그거 아예 조정을 안 해놔서 그래.
살 것 같아.
아무것도 안 하니까.
아까부터 해킹 시작.
안 하니까? 안 하니까?
난 갈래.
노잼.
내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laughs> 바로 커트. 컷.
자탄 뽕 라인. 자탄 뽕 라인.
아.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이래.
가자.
라인 너 뒤에, 뒤에.
나 받았어.
아, 똥 받았다.
아나힐, 아나힐.
예.
내가 깨워지롱.
나도지롱.
아씨.
자리야 피 좀, 자리야 피 좀, 자리야.
아, 주는데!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내가 깨워서 라인 자리야가 죽고.
살려줄게, 살려줄게.
<laughs>
미쳤나구만.
우후!
<laughs>
왜 안 죽어?
내가 깨웠대. 아, 개웃겨.
채나 뒤에 뭐 나오는 거 같이 볼까?
라인 해킹.
오케이, 확인.
나이스.
나 불 붙었어. 날 건드리면 화산이 될걸.
아나한테. 야, 다 우리 본다. 튀자.
살 것 같아.
저 쬐어요.
아씨.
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돌아요. 아나님 조심.
와, 망치.
왜 그랬지?
겐지 아직, 겐지 아직.
해킹.
와.
나이스.
오케이.
아까부터.
나이스다. 종이 한 장짜리야. 오, 상구민.
아, 아싸.
쌍구린.
이야.
아, 방금.
오, 대박이다.
우리 오늘 다 팥찌 먹네, 한 번씩.
어, 갑자기 그
어?
멋있다.
망치 맞았어.
멋있다.